이 덕후의 마음을 또 엄청나게 울리고 있어. 에? 오우! 아우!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입니다. 아하! 오늘은 제가 별난간식을 준비했지롱. 오늘의 별난간식은 바로 짜잔! 편의점 별난간식! 캐릭터 상품으로 딱 모아와봤어. 자, 그러면 하나씩 바로 먹어볼까요? 음... 사실 나는 이게 너무 궁금했어. 짱구 삼각 초코칩 쿠키. 캐릭터 상품에서 실이 빠지면 실하지. 아우! 흰동이!
널 계속 기다리고 있었다고. 왜 이제야 나왔냐고!
오늘 약간 느낌이 좋습니다, 여러분. 뭔가 그림보다는 덜 맛있어 보이지만 우리는 항상 이런 거에 속아 사는 사람들이죠. 자, 하나 먹어볼게요. 음, 맛있는데? 아, 이거 괜찮아. 맛있어. 부드러운 초코칩 쿠키라 가지고 굉장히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이거 괜찮은데? 자, 두 번째는 크레용 신짱 스탬프 캔디. 생각보다 다양한 스탬프 캔디가 들어있거든요. 모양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되게 귀엽죠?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다. 자, 한번 짱구 스탬프 캔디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혓바닥에 한번 딱 찍는 거야. 에? 자, 한번 손등에 찍어볼게요. 야. 어, 전혀 모르겠어. 도장이 잘 찍히는지 솔직히 모르겠지만 그래도 맛은 있으니까 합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막 다이어리에 막 찍고 그러면 안 돼요. 이거 벌레 꼬인다. 여러분 알겠지? 자, 이번에는 짱구 톡톡 초코 스틱! 달콤한 초코에 popping candy가 톡톡! 아니 근데 솔직히 빼빼로에 popping candy가 들어가면 도대체 무슨 맛이지? 솔직히 그냥 아몬드 빼빼로 같거든, 이렇게 보면은. 어! 이거 되게 묘하다. 입안에서 빼빼로가 터지니까 뭔가 기분이 이상해요. 뭔가 맛있는데 맛없는 이 기분? 들리죠? 들리죠? 한번 이거 나중에 편의점 가서 보이면 한번 먹어봐. 되게 묘하고 재밌다. 짱구 미니 츄잉! 되게 귀여운 알록달록한 씨앗 같은 애들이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구슬 아이스크림 먹는 느낌? 음! 엄청 새콤달콤한 게 쫀득쫀득하니 맛이 좋구만. 이거 파란 색깔 액션 가면 입은 짱구는 겁나 쉬워. 아!
딱 적당하게 새콤달콤하니 좋구만. 이거 마음에 들었어. 이번에 편의점에 귀멸의 칼날 콜라보도 있더라고요. 귀멸의 칼날 컬렉션 키링 달콤 초콜릿! 제가 또 어마어마한 귀칼 덕후지 않습니까? 아우, 저희 집에도 귀멸의 칼날 굿즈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 이 덕후의 마음을 또 엄청나게 울리고 있어. 지루지루 탄지로 씨가 나오길 바라면서 아, 아, 네즈코짱! 없어서는 안 돼, 릿물. 어? 그 잡채. 어? 근데 이거 키링이 약간 보니까 화질이 조금 낮아가지고 실망이야. 그냥 이거 하나랑 키링 하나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 더 까볼게요. 에이, 이거 비쌌단 말이야. 제발. 우주의 탱겐. 제 최애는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니라 가지고. 안녕히 계세요. <laughs> 여러분들도 지금 댓글로 귀칼 최애 캐릭터를 한번 저한테 알려주세요. 이번에 한번 앞에 있는 알을 한번 까볼까요? 춘식이 키링이면 또 내가 안 살 수가 없지. 어떤 키링일까요? 아! 와, 역시 카카오. 와, 사진을 찍고 있는 춘식이와 고구마가 나왔는데요. 퀄리티가 엄청 좋거든요? 와, 이거 너무 귀여워! 이러면 또 내가 하나만 깔 수가 없지. 하나 더 까. 뭘까요? 아. 사진 찍는 춘식이 중복. 그럼 중복이 나왔으니까 하나 더. 아우! 캠핑 가다가 힘들어서 지친 춘식이. 어, 이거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이 춘식이 키링 진짜 추천합니다. 그럼 또 하나 더 까줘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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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필름 카메라 춘식이. 키링 하나하나 너무 귀엽고 퀄리티 장난 아니에요, 진짜. 귀여워! 자, 이번에는 제가 지금 목 상태가 완전 나쁘거든요, 지금 굉장히. 그러니까 우리 우유 한 잔 하고 가실게요. 이번에 신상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한번 사와봤거든? 미니언즈 딸기 우유, 초코 우유. 음, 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거. 아, 고소한 맛이 있는 느낌? 초코는 솔직히 맛이 없어. 얘는 살짝 밍밍한 느낌이 들어요. 저는 이 딸기우유가 더 맛있는 듯? 두 개를 섞어 먹으면 무슨 맛일까요? 묘하게 맛있군. 어. 자, 이번에는 다시 짱구! 짱구 판박이 초코 비스킷! 밀크 비스킷! 얘는 판박이 과자라서 또 신기하거든? 지금 열면은 이렇게 과자밖에 없거든요. 판박이가 따로 안 들어있거든? 뭐가 판박이냐? 이, 이 겉껍질이 판박이었어. 이 비닐을 이렇게 뜯는 거야. 이렇게 비닐을 뜯으면 이게 판박인 거예요, 여러분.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짜잔! 어, 귀여워.
이거 생각보다 판박이가 진짜 잘 되는 거다. 어, 이거 괜찮은데?
이렇게 해서 자기가 원하는 거 사가지고 이렇게 판박이 쓰면 될 것 같아. 과자는 과연 무슨 맛일지? 이렇게 과자에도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거든요. 음.
초코 맛이 조금 덜해. 근데 과자가 맛있다. 나쁘지 않네요. 예. 자, 귀칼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거든. 여기 하나 더 있거든. 동그란 키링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아까 못 뽑은 탄지로 무조건 뽑아볼게요. 탄지로 씨! 짜잔, 무이치로가 나오셨습니다. 소녀의 마음을 와장창창창 깨버리시는군요. 자, 이 귀칼 키링 지금 세 개 남았거든요. 딱 탄지로 나오는지 한번 확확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솔직히 나와줘야지, 솔직히 말해서. 우마이! 야! 우마이 오빠 이렇게 두 개 나와주시고.
아, 왜 탄지로 안 나오냐고요. 아, 이거 비싼 거 샀는데.
짜증나! 자, 이번에는 산리오 시크릿 귀염템 키링! 오늘은 약간 마이 멜로디가 땡기는 것 같아. 내가 오늘 핑크색 옷 입었잖아? 자, 마이 멜로디 뽑아볼게요. 하나, 둘, 셋, 얍. 포차코. <laughs> 마멜, 가자! 폼폼푸린. <laughs> 진짜 귀여워. 근데 꼭 내가 뽑고 싶은 애들은 안 나와. 무슨 일이냐고. 자, 이번에는 앞에 있는 겨울왕국 키링입니다. 겨울에는 겨울왕국 키링 한번 까줘야지 인지상정. 긴 머리 엘사 나와주세요.
Let it go, let it go.
우! 올라프. 긴 머리 엘사 뽑고 싶은데. 긴 머리 엘사! 거의 뭐 가족 사진. <laughs> 이 긴 머리 엘사를 뽑고 싶어요. 지금 이렇게 딱 이쁜 긴 머리 엘사. 짠! 아. 오늘 나한테 왜 이러는데? 왜?
아, 되는 게 없네, 되는 게 없어.
자, 이번에는 카트라이더 덤블링 팝. 최애가 운이었어요. 그래서 이 운이를 꼭 뽑고 싶은데 오늘 느낌이 절대 못 뽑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든다. 얍, 음, 안 나와. 너 누구세요? 초면입니다. 예. 운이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절대 운이가 아니었으면 좋겠어. 요. 아, 나 얘 싫어하는데. 얘 너무 못생겨서 싫어요.
아, 너 왜 나오세요?
근데 이게 이 오뚜기가 생각보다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 응, 잘 만들었어. 근데 운이가 안 나와서 이건 망했어요. 자, 이번에는 마지막 귀칼 간식입니다. 귀멸의 칼날 과일 젤리. 이렇게 약간 벚꽃 모양의 젤리가 들어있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내가 딱 봤을 때 얘는 맛이 없을 수가 없게 생겼거든. 어, 맛있네. 자, 이제 올 것이 왔다. 탄지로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얍!
이노스케,
도대체 탄지로는 언제 나와? 어, 탄지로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우주의 텐겐. 어, 우리 텐겐사마 왜 자꾸 나와주시는지? 아! 자, 이번에는 이겁니다. 그 어느 때 가도 절대 포켓몬빵이 매대에 있는 걸 눈, 내 눈으로 본 적이 없어. 근데 유일하게 이거 냉장고 칸에 있더라고요. 이거라도 사봤다. 포켓몬 앙버터 샌드. 저는 앙버터가 앙버터라는 버터의 종류인 줄 알고 있었어, 그동안. 근데 알고 보니까 앙버터가 앙금이랑 버터를 줄여서 앙버터라며. 난 앙버터라는 게 있는 줄 알았지. 팥버터라고 해, 차라리. 자, 앙버터. 어우! 아우! 솔직하게 저는 솔직한 사람이라서 말씀드리지만 앙버터는 제 취향 아님. <laughs> 버터의 맛보다 그냥 앙금 맛이 더 센 것 같아요, 이거는. 저 개인적으로 저는 별로. 포켓몬 띠부띠부실. 나 이거 얼마 만에 까보는지 몰라. 뭐가 나올까나? 야! 망키데스네! 이게 그렇게 귀하다는 포켓몬스터 띠부띠부실. 작년에 만져보고 한 번도 안 만져봤다. 아! 자, 한번 우리 두 번째 포켓몬도 한번 가볼까요? 귀여운 포켓몬스터 큐브카. 네모난 포켓몬 자동차 같은 느낌으로 있는 것 같아요. 와! 잠만보! 이게 두 개 이상 있으면 이제 이 위로 이렇게 쌓아서 가지고 놀 수 있는 건가 봐. 자, 이렇게. 이렇게 쌓아가지고 조금 얘네들끼리 가지고 노는 것 같은데요. 한번 얘를 움직여 볼게요. 어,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근데 이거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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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놀아도 재밌는 것 같아. 그런 의미로 카트라이더 뿌요소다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때는 이 뿌요소다에 뭐 이상한 달팽이 애들 막 이렇게 그려져서 있었는데 이번에는 카트라이더 친구들이 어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어. 아, 이 진한 파란색 맛. 진짜 이거거든. 추억의 맛이거든. 아, 자, 이제 뿌요소다로 충전했으니까 포켓몬을 뽑아보자고요. 팬텀이 나오길 바라면서 우리
바라지 마, 그냥. 바라지 말고 그냥 아무것도 기대하지 마.
기대도 안 하면서 뽑으면은 이렇게 <gasps> 팬텀이 나왔다! 와! 팬텀이 나왔다! 아.
아, 이제야 나와주는구나, 내가 원하는 게.
어, 나를 이제 아주 들었다 놨다 해준다고! 와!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다! 피카 피카! 이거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제가 이거 두 개밖에 안 산 이유가 뭔지 아세요? 너무 비싸서. 하나에 오천 원인가 육천 원인가? 어른인 나도 무서워서 못 사겠어. 이거 엄마가 엄마한테 사달라 해도 혼날 각이야, 이 정도면은. 오늘의 마지막 주인공은 케어베어 슈가크러쉬 솜사탕! 솜사탕이 왔습니다. 오! 오, 솜사탕.
별로 좋지 않은 방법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한 입에 먹지 마세요. 알겠죠? 솜사탕을 한 입에 다 먹는 거, 어, no no. 이거 한, 한 입에 다 먹으니까 너무 맛이 없어요. 자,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주인공 스티커를 공개합니다! 핑크베어! 근본적인 핑크베어. 나쁘지 않은 뽑기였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편의점 캐릭터 상품 별난 간식을 한번 다 까보고 먹어보고 그래봤는데요. 오늘따라 정말 제가 원하는 애들이 제대로 나오는 게 없어서 굉장히 속상했던 하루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마지막에 팬텀이랑 피카츄가 이렇게 나와줘가지고 그거는 굉장히 기분이가 좋네요. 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한다고! 안녕!